저는 서울이랑 제주 오가면서 활동하고 있는 이손이라고 하고요. 사진 매체랑 퍼포먼스 같은 매체를 주요 매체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스코프는 제가 작년 봄에 제주로 내려가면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됐었는데요. 아무래도 그 전에는 제가 활동이 거의 없었어서 제주로 내려가기로 하는 게 좀 걱정이 많이 되는 상황이었어요. 작가로서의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제주로 내려가기로 하면서 뭔가 작가 <laughs> 활동 시작하기도 전에 <laughs> 끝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제주로 내려가면은 좀 어쨌든 생계를 위해서 일도 해야 되고 서울에 있는 거랑은 또 환경이 여러 가지로 다를 것 같아서 걱정되는 마음에 이런저런 공모를 넣었었는데 결과적으로 선정이 되면서 좀 다행히 어, 작가로서의 활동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구나, 다행이다, 이런 감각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저는 사실 어렸을 때는 제가 이제 시골에서 자라다 보니까 미술에 대해 접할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요. 그래서 막 문학을 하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계기로 유럽에 친구들이랑 여행을 갈 일이 있었는데, 이제 보통 그런 해외에 나가면은 이제 관광지들이 다 미술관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 미술관 다니면서 어떤 인상파랄지 이런 것들도 막 접하고 현대미술 그때 좀 처음 보면서 어, 그것들이 좀 궁금했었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서울에 있는 미술관들 돌아다니면서 그것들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좀 그것, 미술에 좀 더 가깝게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꼭 작가가 되지 않더라도 디자이너가 되더라도 미술에 가까운 디자이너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아니면 기획이나 어떤 편집 같은 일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그런 미술이 뭔지에 대해 좀 궁금하고 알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미술대학에 진학을 했었고요. 대학에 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제가 이제 디자인과를 다녔음에도 어떤 <laughs> 기회가 있을 때마다 <laughs> 학교에서 어떤 과제로 이상한 퍼포먼스 같은 거 하고 그랬었는데, 어떤 관객을 만나는 경험들이 쌓여가면서 좀 더 그런 작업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커졌던 것 같고, 그것이 가능한 방향을 찾았던 게 이제 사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만족, 만족하면서 <laughs> 살고 있고요. <laughs> 작업하길 잘했다는 생각은 계속해요. 꼭 지금처럼 뭔가 작가로 불리우고 작가로서의 어떤 자리가 잡혀서라기보다도 그 전에도 계속 작업을 하기로 했던 결정에 대해서 잘한 결정이었다고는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었어요. 물론 이거를 언제까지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지금 하긴 하는데요. 그럼에도 뭔가 작업하는 거에 대해서는 만족이라고 <laughs> 하기엔 좀 그렇긴 한데 작업하기를 잘했다, 필요했다 그거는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는 책을 만든 경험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예, 현실적인 이야기지만 전시라는 거는 주어지는 공간이 있고 주어진 예산이 있고 그거에 어느 정도 맞춰서 진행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 그 공간의 한계와 예산의 한계 같은 것들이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요. 그에 더해서 어떤 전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뭔가 부응해야 되는 기대가 있고 맞춰야 되는 어떤 tone and manner 같은 것들이 있기 마련인데, 근데 책은 물론 이제 출판사와 함께 책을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그때 보여드렸던 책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혼자서 만들었던 책이기 때문에 온전히 이제 저의 선택들, 저의 결정들로 이루어질 수 있었고, 그런 것들이 좀 작업에 더 딱 맞는 결과물로서 나올 수 있지 않았나 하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전시 경험은 또 책과는 다르게 각각의 사진들이 좀 더 힘을 받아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다면, 이 전체적인 시리즈를 놓고 생각했을 때는 책이 좀 더 훨씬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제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많지 않았나 하고 생각합니다. 전시는 또 소요되는 예산, 그러니까 비용이나 시간에 비해서 되게 짧은 기간 잠깐 어떤 물리적 공간을 점유했다가 사라지잖아요. 근데 책이라는 거는 거의 반영구적으로 누군가에게 가서 그 공간을 점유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저는 작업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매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 작업이 뭔가 그 드리프트 보틀이라는 작업이 뭔가 제가 온전히 이렇게 제 의도대로 움직인 작업, 작업이라기보다는 상황에 맞춰서 좀 따라갔던 게 있는데요. 뭐 제주로 내려가게 되면서 배경이 바뀐다거나, 마찬가지로 그 실종자를 찾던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그거에 맞춰서 또 상황이 따라서 제가 좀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그 이천십구 년부터 거의 한 오 년, 육 년 정도 이렇게 실종자를 찾는 현수막과 같이 움직였던 시간들을 좀 잘 정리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은 좀 들었어요. 그리고 사실 이 작업을 준비하고 전시하면서 당사자랑 만나봤는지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었는데 어, 사실 어느 정도 그 실종자를 찾는 아버지에 대한 어떤 판타지를 저는 지키고 가고 싶어서 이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기 전에는 일부러 만나지 않으려고 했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도 어떤 시점에서는 당신의 어떤 행위에 반응해서 이런 걸 했었다, 한 사람이 있다 정도의 메시지는 좀 전달을 하고 싶었는데 직접 뵙든 아니든 근데 이제 그럴 수 없게 되면서 그런 어떤 소통 불가능성에서 내지는 재현 불가능성에서 작업이 항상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어쨌든 직접 소통할 수 없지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를 좀 전달할 수 있는 방식의 마무리를 이제는 진짜 할 수 있게 된 상황이 되긴 했어요. 그거가 막 확장됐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월- 어, 이거저거 다 하던 건데 이제 제가 그냥 어느 순간 사진가가 되어버린 <laughs> 게 좀 있어요. 그 전에 스코프 선정되기 전까지는 사실 어떤 사진가로서의 자의식 같은 게 거의 없었고 지금은 조금 생기기는 했는데 어, 그러니까 어떤 사진가로서의 자의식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퍼포먼스는 좀 저의 어떤 성장 배경과 관련된 내용들 내지는 형식들에 좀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했었던 거고, 사진은 저의 어떤 가족사와 관련된 내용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해왔어서 둘을 좀 별개의 매체로 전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해왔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어떤 공모 같은 것들이 되면서 이제 사진가로 불리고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인식이 되게 됐는데, 앞으로는 작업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뭐 딱 어떤 매체만 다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나름대로 어쨌든 time-based media라고 하잖아요. 그런 퍼포먼스나 영상 같은 것들, 어, 그런 매체에서 보고자 했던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면서 작업을 해 나가야 하지 않을지 싶어요. 그 뭔가 확장했다기보다는 그냥 다루는 매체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각예술가라고 <laughs> 이렇게 지칭하려고는 해요. 근데 사실 아직 퍼포먼스나 영상 작업이 그렇게 어떤 작업으로서 내보일 만큼의 어, 완성도 있는 작업이 많지 않아서 어떤 시도들이 있었던 거지. 그게 뭔가 작업이 돼서 관객을 만나려면 좀 더 어, 많은 시간과 practice들이 <laughs> 좀 필요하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와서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게 특히 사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어떤 시각적 자극에 되게 예민한 편인 것 같은데 어떤 시각적인 자극보다 언어적인 자극에 더 민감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그러니까 원래는 좀 글 쓰는 일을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하고 싶어 했었어가지고, 그리고 뭔가 작업하는 데 있어서 뭔가 글이 처음 시작이 되는 경우도 많고, 평소에 적어놓는 메모들, 중학교 때, 사춘기 때 <laughs> 소설, 소설 엄청 많이 읽었었는데 그때 어떤 작가로서의 감수성 같은 게 좀 생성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해요. 지금도 뭔가 그 언어를 이 시각예술 안에서 어떻게 다룰지, 사진과 텍스트를 어떻게 좀 결합해서 다룰 수 있을지, 책이 아니라더라도 전시 구조에서는 어떻게 같이 다룰 수 있을지 이런 걸 고민하고 있고요. 또 여름에 상상마당에서 개인전 했을 때도 그 언어가 얼마나 개입하게 할 건지, 이 좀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했던, 고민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좀 책을 한 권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소설이랄지 시랄지 뭐 산문이랄지 이런 카테고리에 꼭 어디 들어가지 않더라도 그 언어로만 돼 있는 책 있잖아요. 사진집 말고. 그래서 책을 한 권 좀 써보고 싶다. 좀 막연한 <laughs> 생각이긴 했어요. 사실 너무 뭐가 이것저것 많은데요. <laughs> 최근에는 제가 그런 가족사나 뭐 타인의 고통을 다루는 데 선택했던 어떤 형식들에 좀 더 초점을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뭐 밤의 시간이랄지, 어떤 부재하는 상태랄지, 어떤 경계를 없는 것들, 불가능성 이런 좀 제가 그것 그 어떤 되게 분명한 어떤 사건이나 상황을 다루기 위해서 선택했던 배경들이 있는데 그 배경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그것들이 뭐였을지, 어떤 역할을 했었던 건지, 더 어떻게 더 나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민을 해보다가 지금 또 가족들 옆에 있다 보니까 개인사적인 이야기를 그들과 함께 있으면서 꺼내기가 제 스스로 뭔가 심적으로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고, 이게 제 제가 이 작업이 제가 가족들과 단절돼 있을 때 했던 건데 그들과 다시 관계를 회복한 뒤에 전시로 꺼내는 게 되게 어색했거든요. <laughs> 약 어느 정도 좀 양상이 달라지고 지나간 시간인데 다시 그 시간에 이입해서 전시로 만들어야 하는 어떤 이상한 시차 같은 걸 경험했었어요. 결국은 마음 가는 대로 작업해야 되는 것 같아서 좀 더 형식적인 것들에 집중을 한동안 해보려고 하고, 또 적절한 시기가 됐다고 생각했을 때 또 다시금 뭔가 그런 저의 어떤 성장 배경 같은 것들이 저에게 남겨져, 남긴 게 뭐가 있는지 이런 걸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laughs> 목표, 당연히 작업을 계속 하는 거고요. 스스로 힘, 너무 힘들이지 않으면서 작업을 계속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 작가로서 어, 씬에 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스스로 좀 한계 짓지 않고 많이 보고 잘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공부할 때 되게 그런 게 중요하다고 느꼈거든요. 작업을 보고 잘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